경제 신문을 읽어줘 7월 19일부터 7월 23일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예, 목차는 부동산, 경제, 금융, 주식, 종합면. 부동산부터 시작하면 미아 뉴타운 마지막 퍼즐 2, 3, 4구역 속도, 3구역 1037가구 사업인가, 4구역은 시공권 수주 경쟁 치열, 2구역 내달 19일 조합원 총회 미아 사거리역 인근 교통 편리, 매물 품귀 거래는 드물어 지분 119제곱미터 단독 시세 10.8억. 서울 지하철 4호선 미아 사거리역 일대 미아 2, 3, 4 재정비 촉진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다. 이 구역들은 미아 뉴타운의 마지막 퍼즐로 불린다. 역세권 입지에 상업시설과 녹지까지 갖춰 인근 길음 뉴타운과 함께 서울 동부권의 인기 주거지역으로 자리잡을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 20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미아 3구역은 지난 16일 강북구청으로부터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다. 2015년 1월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지 6년 6개월 만이다. 강북구 미아동 439 일대에 있는 미아 3구역엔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 12개 동 1037가구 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조성된다. 3구역 조합 관계자는 조합원 총회를 열어 감정평가 업체를 선정하고 연말까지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 공고를 준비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세 구역은 모두 미아 사거리역을 끼고 있어 입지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미아 2구역은 우이신설역인 삼양사거리역과 350m 거리로 더블 역세권이다. 미아 3구역은 영훈국제중, 영훈고 등 명문학교를 품고 있다. 새 단지 인근에 대일외고와 창문여중고도 있다. 미아 뉴타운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인근 길음 뉴타운 시세도 강세다. 2019년 입주한 2352가구 규모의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 전용면적 59제곱미터는 지난 1월 11억 5천만원에 거래된 이후 6개월 만인 지난달 1억 원에 오른 12억 5천만원에 손바뀜하며 최고가를 갈아치웠다. 현재 호가는 13억 원에 달한다. 미아 뉴타운과 길음 뉴타운은 붙어있어 시세가 비슷하게 움직이는 편이라며 새 아파트들이 들어서면 주거 환경도 크게 개선될 것이라고 했다. 두 번째, 경제, 금융, 주식 8개월 숨차면 코스피 징크스 재연되나. 9개월 연속 오른 적 없는 코스피 2017년 8개월째 상승하다 대외 여건, 통화정책 등 단기 충격, 최전 기록 중인 코스피 조정 우려, 키움, 배터리 소부장으로 대응을, KB, 게임, 바이오, 코스닥 주목.
증권가에서는 마일스톤 징크스라는 말이 있다. 코스피 지수가 2000포인트, 3000포인트 등 분수령에 도달했을 때 상승세가 둔화하는 현상을 말한다. 보통 분수령을 넘으려면 강한 상승 동력이나 몇 번의 새로운 시도가 필요하다. 7월은 상승기간 기준으로 이정표와 같다. 코스피 지수는 작년 11월부터 지난달까지 8개월 연속 상승했다. 상승 개월수로 보면 코스피 지수를 현재와 같은 시가총액 방식으로 산출하기 시작한 1983년 이후 최장 기록이다. 거침없던 상승세가 주춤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다. 코스피 지수가 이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19일 코스피 지수는 1% 내린 3244.04에 마감했다. 6월 종가인 3296.98을 밑돌았다. 월말까지 지난달 종가를 넘지 못하면 최장 기록을 경신하지 못한다. 지금의 기록도 최고 수준이다. 올해 외에 8개월 연속 오른 것은 2017년이 유일하다. 당시 코스피 지수는 2016년 12월부터 이듬해 7월까지 8개월 연속 올랐다. 그 다음 기록은 6개월 연속 오른 2002년과 2007년이다. 증권업계가 2017년을 거론하는 이유는 단순한 기간 때문만은 아니다. 주가를 올린 대외 환경과 조정 요인이 그때와 비슷하다는 분석이다. 2017년 주가를 끌어올린 핵심 동력은 수출 회복과 이에 따른 실적 개선이었다. 반도체 호황도 기여했다. 이에 힘입어 1900선에서 등락을 거듭하던 코스피 지수는 2000을 뚫고 단숨에 2600까지 올랐다. 하지만 2017년 6월 페드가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보유자산 축소 계획을 공개했다. 이를 기점으로 통화정책에 대한 우려가 불거졌다. 그해 7월 통화정책 정상화까지 언급하면서 시장은 충격을 받았다. 전문가들은 코스피 지수 상승세가 둔화하는 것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다. 통화정책 방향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를 앞두고 지켜보자는 심리가 확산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실적 개선도 2분기를 기점으로 주춤할 것으로 예상된다. 실적 피크아웃 우려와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겹칠 수 있다는 것이다. 증권가는 코스닥 시장에서 기회를 찾고 있다. 코로나19 이후 막대한 유동성을 고려하면 매수세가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이다. 기회가 있는 중소형주에서 기회를 찾으려고 투자자가 늘어나는 것으로 예상된다. 김지산 키움증권 리서치센터장은 배터리 소재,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진단키트 분야 중소형주에 관심이 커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KB증권은 이달 증시가 한 차례 조정을 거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극도로 소외됐던 게임 바이오 업종과 코스닥 성장주는 낙엽만 굴러가도 웃을 준비가 돼 있는 주식이라고 강조했다.
증시 새 걱정거리 된 스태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우려하던 시장, 델타 확산의 경기 침체 공포, 시간 지나면 이 또한 지나갈 것, 되레 reopening주 담을 때, 내년까지 이익 성장세 이어갈 클리오, 화승, 아모레, G 등 추천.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증시를 압박하고 있다. 과도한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던 시장이 순식간에 스태그플레이션을 우려하기 시작했다. 증권가에서는 그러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증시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평가가 우세하다. <clears throat> 지금의 의료 화장품 업종 중 올해와 내년 실적이 개선되고 주가 수익 비율이 낮은 종목에 관심을 둘 때라는 의견이 나온다. 델타 변이에 무너진 증시. 19일 미국 3대 증시는 일제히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다. 다우지수는 2%, S&P 지수는 1.59%, 나스닥 지수는 1.06% 떨어졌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미국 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다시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경기 회복 지연에 대한 우려가 커진 영향이다. 이어 열린 한국 증시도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 20일 유가증권 시장은 0.35% 내린 3232.7에 마감했다. 위험자산 회피 심리에 원달러 환율도 달러당 1150원을 웃돌며 외국인 자금 유출을 자극했다. 장중 한때 3214.74까지 하락하며 중기 추세선인 61선 밑으로 내려앉기도 했다. 허재환 유진투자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실적 피크아웃 논란 속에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 재봉쇄 우려가 부각된 데 따를 것이라며 인플레이션 압력도 동시에 지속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 영향을 미쳤다는 설명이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증시에 미칠 충격은 예상보다 제한될 것이라는 게 증권가의 공통된 시각이다. 신규 확진자는 늘고 있지만 사망률은 크게 높아지지 않는 데다 경제 재봉쇄에 들어간 국가도 없기 때문이다. 증시는 코로나19 확진 수보다 경제 봉쇄 강도와 더 밀접하게 연동돼 움직였다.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영국, 싱가포르 등 여전히 경제활동 재개를 강행하고 있다며 글로벌 GDP 증가율도 상향 조정되고 있다고 말했다. 거리두기 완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던 시점에 4단계로 접어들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긴 했지만 현재 조성된 불안감은 과도한 수준이라는 게 얘기다. 실적 뒷받침되는 reopening주 찾아라. 증권가에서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로 증시가 위축된 지금이 경제 재개 관련 종목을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라는 조언도 나온다. 허재환 팀장은 펀더멘털이 약해지는 강도는 예상보다 강하지 않을 것이라며 경기 회복세가 꺾이더라도 최근 reopening 관련 종목의 주가 하락은 과도한 수준이라고 분석했다.
그 중에서도 의류 화장품 업종에 주목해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정성한 신한자산운용 알파운용센터장은 항공 레저 부문의 부채 비율 높은 회사가 많고 정상화가 늦어지면 대규모 적자로 인한 증자 등으로 인해 주주가치가 훼손될 우려가 있어 장기 투자엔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다. 의류와 화장품 부문은 소비가 살아나는 기미를 보이는 데다 수출 회사들이 영업이익 레버리지도 더 커질 수 있다고 전망했다. 하반기 실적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선 올해와 내년 실적이 모두 탄탄한 종목이 변이 바이러스가 잠잠해지는 상황에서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는 분석이다. FN가이드에 따르면 증권사 3개 이상 컨센서스가 존재하는 의류 화장품 업종 중 올해 영업이익과 내년 영업이익이 모두 전년 대비 30% 이상 증가하는 기업은 6개다. 클리오, 화승엔터프라이즈, 브랜드넥스코퍼레이션, 아모레지, 제로투세븐, 호전실업 등이다. <clears throat> 주요 고객사인 아디다스의 2분기 재고 자산이 평년 수준으로 감소하면서 3분기부터 재고 비축 기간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네, 경제금융 주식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 종합면. EU 이어 미국도 탄소 국경세 물린다. 기후변화 노력 없는 무인 승차국 민주당 징벌적 관세 부과 검토, 인프라 부양책 재원으로 활용, 미 기업에 유리한 정책, 공화당도 반대하긴 어려울 것. 미국 집권 민주당에서 탄소 국경세 논의가 힘을 받고 있다. 유럽연합이 2026년부터 시멘트, 철강 등 탄소 다배출 제품 수입에 탄소 국경세를 부과하기로 한 데에 이어 미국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미 정치 전문지 더 힐은 18일 민주당이 기후변화 정책 취약국에서 들어오는 수입품에 세금을 물리는 방안을 살펴보고 있다고 민주당 보좌관을 인용해 보도했다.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지난 13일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기후변화 가족 서비스 지출 계획을 추진하기로 합의하면서 재원 조달 방안의 하나로 오염 유발국 수입세 부과 방안을 포함시켰다. 탄소 저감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 기후변화 무임승차국 제품에 세금을 물리겠다는 것으로 사실상 탄소국경세를 도입하겠다는 뜻이다. 미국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인프라 현대화에 집중하는 동안 다른 나라들이 미국 노동자와 제업을 약화시키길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미국 기업이 정부의 저탄소 정책에 따라 탄소 배출을 줄이려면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만큼 공정 경쟁을 위해선 오염 유발국에서 들여오는 수입품에 일종의 징벌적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는 것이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해 대선부터 기후변화 대처를 핵심 어젠다로 제시했다. 지난 4월엔 세계 주요국 정상이 참여한 기후정상회의에서 2030년까지 미국의 탄소 배출량을 2005년 대비 50에서 52% 감축하겠다고 발표했다. 미국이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 내놓은 2025년까지 26에서 28% 감축보다 훨씬 센 목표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조지프 스티글리츠 컬럼비아대 교수는 유럽과 미국에서 동시에 탄소국경세 아이디어가 나온 것은 중요한 이정표라고 밝혔다. 법안 통과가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적지 않다. <clears throat> 민주당과 공화당이 상원을 50석씩 양분하고 있는 상황에서 무제한 반대 토론을 무력화하기 위해선 상원의원 60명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공화당은 민주당이 추진하려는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지출 패키지엔 부정적이다. <clears throat> 민주당에선 탄소국경세가 외국 기업과 경쟁하는 <clears throat> 미국 기업에 유리한 만큼 공화당도 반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다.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